디플러스 기아가 뭐 밸런스상으로나 그리고 쓰기에 따라서 선수들의 개인기만 조금 더 빛날 수 있다면 정말 스타일리시하고 좋은 조합이란 생각은 드는데 농심 레드포스 조합이 아무래도 좀 더 직관적이고 그냥 꽝 붙었을 때 어, 조합 난도 자체는 훨씬 더 편해 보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디플러스 기아가 전 얼마나 이렇게 또 오랜만에 경기하는 데 있어서 음. 본인들의 개인기량이 쭉쭉 발휘될지가 궁금합니다.
그렇습니다. 경기 준비 완료됐습니다. 일 세트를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네, 승리가 더 귀중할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그런 상황에서 승리를 좀 많이 쌓았다라는 게 또 이 자리에 올 수 있는 원동력이 됐죠.
네.
swap 단계에서 미드 쪽의 힘 차이가 좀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리엔즈가 진작 출발했었기 때문에 와서
어. 예. 어, 좀 많이 붙어있는데.
네. 한 턴 좀 빨리 온 느낌이거든요.
어, 뒤에 기도도 있습니다.
예.
태그바로 파스퍼블.
와!
그리고 아, 이거 압박이
하나기는 못 치는데.
지우가 솔라인을 좀 오래 먹으면서 육 렙을 찍어놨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노틸러스를 던질까봐 거리를 좀 디플러스 기아가 많이 재고 있습니다.
그럼 다시 또 유충 갑니다.
코르키의 컨디션이 안 좋긴 하지만 말씀하신 대로 농심 레드포스가 위쪽 주도권은 또 약간 있기 때문에 일단 두 개 먹고 그냥 뺄 생각?
네.
스카너 육 렙.
근데 순간적으로 스카너 육!
그리고 계속해
예.
오!
빠지지 못할 듯 참아냅니다.
농심도 킹겐 선수가 라인 프리징을 하는 모습을 봤을 때는 스카너가 아래쪽에 있는 걸 의식을 좀 했던 것 같아요.
네.
최근 경기를 보면은 뭐 킬을 내는 장면도 킹겐이 칭찬받을 만한 부분이 정말 많지만 수비적으로 했을 때 그게 뚫리지 않는 게 정말 큰 장점이거든요.
위에서 아.
대잔의 마스 깔립니다.
와, 무빙으로 피하면서
아, 이걸 잡아버리고 이러면 못 갑니다.
어... 기가 막히네요. 살짝 사이드 스텝 밟아주면서
이야, 결국 뒤로 빠지는 시우를 잡습니다.
와.
자, 그리고 위쪽에 스카너, 아리까지 올라와 있는데
어, 굳건한 태세로 상대 뛰면은 스턴 한번 걸어볼 생각이었는데 바로 나가진 않았고요.
루시드가 들어옵니다.
마오가 커버
다수로 한번 커버.
커버됐고, 그리고 이거
대잔의 마수 한번 깔았습니다.
위에서
디테일 떨어지고 있어요.
빨아들이고 뒤에 옵니다.
제압이 걸리긴 했는데 뒤로 빠지고
예.
럼블 옵니다. 럼블 옵니다. 이퀄라이저 깔렸고
오.
근데 여기서 추가 데미지가 예.
근데 체력이 좀 많이 남아가지고 이거 킹겐도
되나요?
어 근데 광역으로 광역으로
견적이 나오나요?
킹게 붙였고 지우가 때릴 수 있나요?
아, 견적, 견적이?
때릴 수 있는 환경이 아니다 보니까 좀 애매해요.
음. 그리고 농심의 지금 당장 힘이 센 거는 이 킹겐 쪽 라인이기 때문에 예.
네, 럼블 스킬 좀 빠진 거 이용하는데 마오카이가 옆에.
빨리 왔거든요.
그런데 위에 리콜 깔았고요. 기도는 붙어있습니다. 다시 한번 뒤틀린 전진.
그래도 안배사 안배사 대각
다시 한번 묶어냈고 결국 또 한 번의 킬 포인트 농심 레드포스.
파워 받으면서 와.
스카너도 근처긴 했는데 어쨌든 기도원이 빨리 왔고
예.
그래서 쇼메이커가 한번 네, 전면을 뽑아내는 장면이었는데
어 이제 난타전이에요.
뭐 모든 라인을 다 싸우는데 갑자기
근데
어, 날렸어요.
위로 날렸고요.
그 다음에 노틸 쪽 계속 때리면 어 그리고 역으로
그럼 리엔즈는요? 비상위험 잡아냅니다.
그리고 와.
끝까지 집요하게 쫓아가서 스킬 내는 장면도 나왔고
그쵸.
그리고 다시
어, 근데
다시?
한번 던 좋은데
다시 싸우나요?
아 근데 저기 다시 들어가.
지우가 달려들면서 다
이게
와, 어, 어, 어,
뚫려 들어갔고 더 때려요.
굳건한 태세가 없었으니까 그래서
그래서?
잡아냈고
뽑아
그리고 아리까지 와요.
서포터 교환 가능.
뽑아내기.
아리까지 와요. 예, 이거는
그런데 쇼메이커 도착.
에, 미드가 잡혔기 때문에 디케이가 빠르죠.
이거 어떻게 하나요?
아니
도망갈 공간 없습니다.
아, 럼블 아리가 넘어올 준비도 하겠죠. 상황에 따라.
네.
예, 그래서
한번 당겨보는데 루시드를.
그리고 가능하면 농심도 좀 빨리 와야 되는 게 지금 팀 내 핵심 딜러는
네.
어?
럼블의 이퀄라이저거든요.
예.
위치가 좀 애매한데
근데 럼블은 안 오고 그냥 빠지자 콜인가요?
오, 근데 너무 먹었어요.
이걸 마오카이가 또 죽었고
예. 어, 근데 러, 럼블은 아직 안 오고
전투는요.
근데 운명의 부름이 없어서 예.
있어서. 예.
그리고 루시드가 좀 더 올라가 봅니다.
어, 이제 럼블 올 생각은 없습니다 일단.
꿰뚫기! 그리고 결국 피셔까지 꼈습니다.
와우!
더 갑니다.
그리고 뒤로 더, 뒤로 더.
매혹! 뒤로 갑니다.
네.
뒤로 갑니다. 뒤로 갑니다.
지금
와, 이게 전장이 전장이 번지는데요?
루시드 바로 포탑 뒤쪽. 이러면 시우가 혼자 생존 못합니다.
와, top에 완전 고립이에요.
와, 디플러스 기아.
디플러스 기아.
그리고 루시드가 스카너를 풀어! 제대로 얘기하는 것 같은데요?
티원 오픈 스카너의 활용도가 진짜 제대로 나오고 있는 top에서의 전투였습니다.
아, 킹겐이 이거 타워 미느라 올 생각이 없었기 때문에 빨리 빠졌어야 되는데 그게 안 돼버렸고, 와, 루시드가 이게 스카너에.
그러니까요.
그래서 게임이 농심 입장에서 꽤나 불편해진 게 킹겐이 사이드를 가고 있는데 본대 쪽에 돈 차이가 워낙 많이 있다 보니까 럼블만 세거든요.
어.
그냥 못 막아요, 이쪽 힘을.
네.
네.
그래서 어떻게든 그냥 합류를 시켜가지고 마오 이퀄라이저의 그 맛을 좀 살려야 될 것 같아요. 그게 아니면 지금 디플러스 기아가 게임이 많이 편해졌습니다.
자, 게다가 순식간에 뭐 포탑을 이곳저곳 막 동시 공략하고 있는데 어, 피셔의 위치인데 루시드가 또 달려요.
와, 이거 압박 계속 세게 넣고 있고.
어, 한번 또 당기면서 아,
또 때립니다. 아, 루시드!
그냥 날아다니고 있고.
아 근데 이게 럼블이 뭐 카밀처럼 발빠른 top laner가 아니다 보니까 <laughs> 맨날 붙어있을 수는 없는 거라서
네.
어, 전령을 활용을 한번 해봅니다. 어, 그래 또 가요.
이거 나올 때 뽀삐가 튕길 수 있어요.
또 가요.
어.
나올 때 튕길 수 있어요.
대기하고 있었죠.
그리고 암베사가 뒤로. 에, 이러면은 또
빨아들였는데 대대는 마스 깔고 뒤쪽으로 이동.
어, 그리고 어?
시우가 들어왔습니다만 리엔지 뒤에 다시 한번 닷줄
근데 이미 붙어있기 때문에
최대한 핑퐁을.
때렸어, 때렸어, 때려 뒤로 이동.
일단 핑퐁은 그래도 최대한.
이거 딜하기가 이미 농심 입장에서 너무 부담스럽죠.
결국 리헨즈도 여기서 다시 한번 전사.
와, 어차피 승부수예요.
그리고 이미 제어와드가 상대방의 속도를 보고 있기 때문에
승부수인데.
그래서
어.
이거 날리기를 좀 봐야겠는데요.
빠르게 빠르게 삼천.
일단 일단 멈춰줬고요. 일단 멈춰줬고 그다음에 버스트.
아다가를 잡았고요.
와, 와, 진짜 이런 결단 또 기가 막히긴 하네요. 그래도
그러네요.
양팀 빠르네요.
디플러스 기아도 이렇게 되면 다시 터덜터덜 용쪽 가야 되는데 뭔가 턴이 밀린 느낌이고 기분이 좀 나쁘긴 합니다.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리고 가능하면은 미드 쪽에 타워 체력이 얼마 없기 때문에 저거 밀면서 수비하고 있는 디플러스 기아 병력까지 한번 잡아먹어보면 좋을 것 같거든요. 이퀄라이저 뿌리면서 한번 각 보나요?
얼마나 또 밧줄 한번 당겼는데 스카너고 뒤에 킹겐이 보고 있긴 한데 대장을 깔았고 이퀄.
디플러스 기아도 알고, 있, 알고 있어요.
근데 이게 어쨌든 날리고 날리고
오, 바로 날렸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빨아들였고요.
그리고 포탑이 살아있긴 해서 포탑이 살아있으면
네.
애매한데 이걸
오, 근데 한번
최대한 핑,
잡긴 잡았거든요.
노려보면서
그렇죠. 핑퐁하면서 후퇴 이용해서 일단, 일단 후퇴는
근데 킹겐이 단독으로 있다가 일단은
그래도
최대한 이용하면서
후퇴.
예, 일 차적인 목표 일 차 타워 밀었다.
그런데 곧 바론이 등장을 합니다. 자, 미드 쪽으로 나가고 있는 농심 레드포스.
그래서 가능하면 디플러스 기아는 그동안에 잘했던 게
또 또 또 또 또 기동성
어, 잠깐만요.
기동성으로 끌어먹는 거였잖아요.
뛰었고요. 티오를 잡습니다.
또 도령 나왔고 그래도 아 근데 이게
그리고 오자마자 킹겐 도착. 하지만 킹겐도 위험.
아, 근데 먼저 때렸는데 이게
위치가 위치가 예, 위치가 이미 그냥 패퇴각이에요.
산개가 너무 좋았어요.
피셔
그리고
그냥 빠져야 됩니다.
뒤에 피셔 뒤에 피셔가 매혹 맞고 피셔
또 와,
쇼메이커 생존.
이게 승부수를 잡는 포지션이라고 봐야 되거든요.
아
아,
정면에선 못 건다. 근데 아까부터 핑이 찍혔었어요.
큰 그림.
예.
근데 이게 결국 예.
거기를 아예 아 방석을 잘못 깔고 앉았는데
심지어 이거 빨리 잡히는 게 아니면은 드래곤 타임이랑 겹칩니다.
살아 예, 이미 좀 이렇게 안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상황상.
예.
아 결국 그래서 거기 붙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고 드래곤은 이제 나오는데 아 시우가 마무리 짓습니다.
아.
그러니까 심지어 쇼메이커 독서도 그 와중에 충실히 하고 있고.
오 양쪽을 다 미네요. 어 이거를
와 그냥
어, 아예 아예 밀어버리면서
그냥 가나요?
와, 나 어차피 안 뺏다니까
와.
예.
들어갔다 나왔다.
그런데 이게 기회다?
예, 그리고 칼리스타가 못 때리는 상황이라서 농심 레드포스는 더 싸우긴 좀 어려워 보이는데요.
네. 그리고 이퀄까지 다 깔았습니다만
예, 어차피 디피에스를 칼리스타가 채워줘야 돼서 같이.
편안하게 올라갑니다. 디, 아, 디플러스 기아.
와, 디플러스 기아가 진짜 이번 게임을 눈을 하나 더 뜨고 게임하고 있는 것 같아요. 상대방의 위치가 보일 때마다 그 반대편에서 득점하는 그 흐름이 정말 빨라요.
자 편하게 밀고 올라갑니다. 디플러스 기아
그래서 농심 레드포스도 어떻게든 반격을 하고 싶긴 한데 이미 마오궁이랑 이퀄이 빠져 있어가지고 그냥 안에서 막아야 되는데
네.
안에서요.
아.
뭐 잘못하면 게임 오 툭툭 한번 대치해보나요?
그리고 쇼메이커가 계속 눈 뜨면서 매우 각 보고 있어요.
네, 이게 금방 깎여가지고 저게 아무리 재생된다 그래도 지금 압박이 크거든요.
지금 계속 깎아 나가고 있습니다.
아, 대포 미니언이 너무 세요.
하나 포탑 파괴.
네, 마, 마오궁 이퀄 럼블궁 언제 돌아?
에.
아직도 안 돌아요.
네, 한참 남아가지고 아직.
그 사람은 당겨봤는데
네.
근데 어?
이게 정면 힘싸움이 되나요?
예.
네.
정면 정면
아, 일단 스카너, 그리고 스카너가 너무
아, 이게 습관적으로 노틸러스가
속박 루시드가 다 빨아들였고요.
단단한데 스카너를 어떻게든 잡긴 잡았고요.
근데 뒤쪽에서 아리가 딜하는 걸 좀 봐야 되겠고요.
자, 그 다음은요. 하지만 계속 딜 나오죠.
메자이는 차곡차곡 계속 쌓이고요.
예.
자, 결국 이렇게 해서 쌍두이 포탑도 날아갔습니다. 그리고 상대편 피셔도 밀어붙이면서 또 하나의 킬. 이렇게 되면 넥서스는 완전히 열려 있습니다. 일 세트의 넥서스는 이렇게 파괴가 됩니다.
지지.
지지.
물론 하드 피어리스의 이 백미 자체가 뭐 이거 이것저것 이렇게 좋은 픽들 다 빠졌을 때 어떻게든 끌고 가는 게 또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네, 뭐 많이 빠졌다고 생각하면 되겠죠, <laughs> 농심 레드포스.
일 세트 한번 본 거네요.
네.
네. 그리고 또 진영 선택권이 있으니까 본인들이 맞춰놓은 또 전략에 따라서 선택할 수 있으니까 농심의 그 다음 전략 기대하면서 두 번째 세트 기다려야겠네요.
야, 그래팡 나온다 이제 슬슬 돼.
드랙 끌리면 아.
어. 그래팡 나와.
얘, 얘 봐도 돼 그냥.
야, 아예 서 있어줘 용야.
아, 서 있어.
아니 아니 대보면 안 돼. 칼리 공 있어.
아, 아, 봐도 돼.
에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어. 얘네가 박아야 돼.
지금 호자 가까워 되고 있어.
아, 얘, 얘는 봐봐, 얘는 봐봐.
얘네 박는다.
천천히, 천천히.
괜찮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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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노티 노플.
천천히.
됐어.
좋은 듯?
아, 예, 예, 이거.
야, 마오, 마오, 마오.
야, 나 여기 봐줘, 여기 봐줘, 여기 봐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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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야, 다 풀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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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나 매혹대, 매혹대.
빠지면서 해봐, 빠지면서 해봐.
럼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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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럼블.
아, 아, 럼블 벽공대, 벽공.
럼블, 럼블, 럼블.
아, 기회야, 집 갔다 텔, 텔로 와.
나이스.
예, 코르키 노플, 코르키 노플.
아,
이게 무조건 끝났어.
코르키랑 칼리 노플.
하나만 나 앞뒤 좀 막아줄게.
매혹. 아.
노텔, 노텔.
나이스.
들어가. 전혀. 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들어갈 사람.
아, 아 싫어.
원형 박아.